뉴라이프 가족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저는 남편인 정혁 선교사와 함께 2014년에 파송받아서 캄보디아를 섬기고 있는 니키 선교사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인사드리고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저의 언니는 고등학교 1학년이었습니다. 저희 언니가 먼저 친구의 권유로 교회에 나가게 되어서 저도 자연스럽게 매주일 언니와 함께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중학교 3학년 내내 교회를 다니고 가끔 가다가 교회를 빠지면 저는 이상하게도 꼭 배가 아파져서 주일 예배를 빼먹지 않고 잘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중학교를 졸업하고 1981년에 미국으로 이민을 오게 되었습니다. 미국에 와서도 고등학교 때 계속해서 교회를 다녔지만 하나님을 나의 구세주로 확신하고 믿게 되었던 것은 제가 UC 산타바바라 대학교 1학년 때 학교 수양회를 통해서였습니다. 대학생활 동안 좋은 신앙의 선배들과 친구들을 만나서 성경 공부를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점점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 3학년 때 저보다 한참 선배인 남편을 만나게 되었고 3년 뒤인 1991년에 저희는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결혼한 지도 벌써 내년이면 30년이 되는군요. 그동안 함께 가정을 이루고 두 자녀를 주시고 또 뉴라이프 교회 개척에도 동참하게 하시고 좋은 목사님들 밑에서 말씀으로 잘 양육받게 하시고 또 무엇보다도 좋으신 하나님을 이곳 캄보디아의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선교사로 보내주신 모든 일들이 저의 인생을 전적으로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라고 밖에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크게 두 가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수도 프놈펜에서 대학생들과 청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과 시골 마을에서 기독교의 신앙으로 어린아이들을 양육하여서 앞으로 이 나라의 리더들을 세우는 국제학교를 운영하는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섬기고 있는 코너스톤 국제학교는 이제 시작한 지 2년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유치원부터 2학년까지 하나님이 보내주신 귀한 30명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이 할아버지와 할머니 밑에서 자라는 아이들입니다. 부모님들이 이혼해서 아이들을 버렸거나 일자리를 찾아 도시로 떠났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관심과 사랑에 목말라 있고 집에서 방치되어 있던 아이들은 저희 학교에 오는 것을 정말 너무나 즐거워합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의 예자도 모르던 아이들이 학교가 시작한 이후 매일 찬양과 예배를 드리고 일주일에 3번씩 성경을 가르치다 보니 이제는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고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며 믿음이 자라가는 모습을 제 눈으로 직접 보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파워가 있는지 제가 너무나 감동이고 은혜가 됩니다. 지금 이곳 캄보디아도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아이들이 학교에 올 수가 없어서 저희 선생님들이 일주일에 3일씩 동네마다 나누어 몇 명씩 아이들을 모아서 가정 방문을 하며 공부를 가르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새는 아이들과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하지만 오히려 교사들과 더 많은 성경 공부, 성경 암송, 또 중보기도, 영어 공부 등등 선생님들과 훈련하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함께 배우는 시간들로 많이 활용하다 보니 이런 시간들도 꼭 필요했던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대부분의 저희 선생님들은 20대 초반에 아직 어리고 신앙의 뿌리가 깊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저희가 사랑해주고 보듬어주고 섬겨주어야 할 또 다른 저희의 영적 자녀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학교 선생님들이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신앙으로 잘 훈련되어져서 학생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학생들에게 꿈을 심어줄 수 있는 귀한 선생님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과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혁 선교사가 캄보디아의 수도인 프놈펜에 있는 경영대학에서 강의한 지가 이제 5년이 좀 넘었습니다. 그동안 가르친 학생들도 많고 그 중에서 저희가 집에 초대해서 관계를 맺고 신뢰를 쌓아오던 중에 성경 공부를 함께 했던 학생들이 몇 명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의 토속신앙인 불교와 힌두교 사이에서 갈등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많은 인내와 사랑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면 그 감동과 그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정말 큰 기쁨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예수님을 소개해야 할 청년들이 이곳에 너무나 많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서 15절 말씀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10장 이 말씀이 저로 하여금 이곳에서 복음의 기쁜 소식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솔직히 이곳에서의 삶이 힘들 때도 많습니다. 그럴 때는 저는 시편 121편을 묵상하며 큰 위로와 평안을 얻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소다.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나를 해치지 못하게 나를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이곳 선교지의 삶은 행복합니다. 아무 능력도 없는 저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귀한 나라의 자그마한 일꾼으로 일상에서 주의 복음을 소개하고 받은 은혜를 나누고 약한 자들을 도와주는 이런 모든 일들이 저를 정말 행복하게 만듭니다. 코로나로 인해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우리의 일상생활에 많은 제한이 가해지고 교회도 마음대로 갈 수 없고 또 사람들 간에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비록 사람들과는 거리두기를 하여야 해도 우리 주님과는 거리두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주님과 밀접한 관계를 통하여 이 어려운 시간들을 함께 잘 극복해 나가시는 저희 뉴 라이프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을 귀한 물질과 기도로 섬겨주시는 목사님과 교회에 늘 감사드립니다. 모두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